어릴 적 누구나 겪었던 그 상황, 아이들 싸움을 통해 쌍방폭행의 진실을 알아보겠습니다.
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야? 왜 싸우고 그래?
본인이 남을 밀친 것은 정당방위이고 남이 본인을 때린 것은 폭행일까요? 쌍방폭행의 진실 첫 번째, 한 명은 늘 억울함에 외칩니다.
제가 먼저 때렸는데요.
그래도 왜 때리셨어요? 때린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. 둘 다 때렸다면 똑같이 쌍방폭행입니다. 일반적으로 폭행사건에서 상대방이 먼저 폭행을 가했더라도 이에 대응하여 폭행을 하면 쌍방폭행이 성립합니다. 싸움은 서로 정당방위가 안 된다는 판례가 있습니다.
두 번째, 쌍방폭행을 한 상황에서도 억울함은 이렇게 터져나옵니다.
그럼 전 맞고만 있으라고요.
도망가시면 됩니다. 싸움은 공격행위임과 동시에 방어행위입니다. 법률적으로 인정하는 정당방위는 소극적으로 막는 정도입니다. 상대방이 자신을 때리자 상대방을 밀치거나 때린 것은 정당방위가 아닙니다. 싸움일 뿐이죠. 세 번째, 쌍방폭행에서는 힘의 세기 문제도 빠지지 않고 대두됩니다.
전 살짝 건드렸는데 쟤는 세게 때렸어요.
세게 때리면 상해죄가 됩니다. 상해죄는 상처를 입히는 범죄로 형량이 셉니다. 상대방이 진단서를 끊어오는 순간 폭행사건에서 상해죄로 넘어가게 됩니다. 상해죄로 넘어가는 순간 처벌이 세집니다. 물론 합의도 안 됩니다. 상해죄는 상처를 입히는 범죄이기 때문에 폭행죄보다 가중하여 처벌하고 있습니다. 넷째, 쌍방폭행에서는 저울질과 비교도 빠지지 않습니다.
전 딱 한 대만 반사적으로 때렸어요. 쟤는 다섯 대 때렸고요.
폭행은 횟수와는 상관이 없습니다. 상해죄는 폭행죄보다 형량이 셉니다.
폭행죄와 상해죄의 아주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합의했을 때의 효과입니다. 상해죄는 합의 여부와 관계없이 처벌할 수 있습니다.
변호사님, 그런데 합의해도 처벌받나요?
합의를 해도 처벌을 받습니까? 라고 여쭤보신다면 합의됐을 경우에는 처벌 수위가 약해지므로 합의가 안 중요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결국 합의를 보더라도 처벌은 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. 안 다쳤는데 맞아서 아프다고 병원에 간다고 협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
전 살짝 때렸는데 상대방이 일부러 작정하고 진단서 떼면요.
그럼 상처가 남겠죠? 의료진도 상해를 목적으로 하는 진단서를 발부할 때에는 단순히 환자의 말만 듣고 작성해주지 않습니다. 의사가 작성해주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설령 환자 말만 듣고 해당 부위 확인 없이 진단서를 끊어주는 것도 중대한 위법 사안입니다. 생활 속 위기상황 대처법, 지금 구독하고 내 손해를 지키세요.